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자기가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께 대하여 수군거려 가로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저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로서 내려왔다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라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선지자의 글에 저희가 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아멘. 세상의 종교는 자신이 신을 선택하고 자신이 믿어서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이게 세상 종교의 특징입니다. 선택과 구원이 모든 것이 사람에게 달린 것입니다. 그러나 기독교만은 구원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 즉 선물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되는 선물이라는 것이죠. 내 스스로 믿는다는 것을 허용치 않습니다. 인간은 애당초 예수님을 믿을 수 없는 존재임을 성경은 선포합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의 아들이 행하시는 놀라운 이적을 보고서도 믿지 않는 것이 인간입니다. 이러한 인간을 하나님이 이끄심으로 예수님에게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사십삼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라도 내게 올 수 없느니라. 예수님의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인간의 힘과 열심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음을 말해주는 증거물이 아니겠습니까? 십자가 자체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은 너희는 스스로 구원으로 나아갈 수 없는 무능하고 강팍한 인간이다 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오 절 육 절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정 가운데 오늘 성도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의 목적은 그의 은혜에 우리를 은혜, 구원을 선물로 주셨죠. 그 영광을 찬미하게 하라는 것이라. 그 은혜를 우리는 기뻐하고 찬송하는 것, 감사하는 것, 그게 성도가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되어진 일입니다. 이 계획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 이미 세워졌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심, 보통 이것을 예정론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어쩌다가 진화론자들의 말처럼 어쩌다가 진화되어 오늘 여기에 있는 존재가 아니고 예정 가운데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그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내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는 이렇게 존귀한 존재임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현세와 내세의 차이. 현세는요, 하나님의 긍휼함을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내세는 긍휼함을, 하나님의 긍휼함을 받을 수 없는 것이 내세입니다. 그러므로 너무 오래 지체하지 마십시오. 너무 오래 방황하지 마십시오. 너무 오래 고집부리지 마십시오. 다 때가 있는 것입니다. 사십육 절 말씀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말씀을 듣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깨닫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누구나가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고요. 그 중에서 듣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깨닫는 자들이 하나님께 돌아오죠. 이들을 예정 가운데 택한 자녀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목회를 하면서 파라과이 와서 목회를 하면서 선교를 하면서 어, 천주교 어, 성도의 어, 죽음에 제가 초대를 받아서 장례를 인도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아마 그 당시에 그 천주교 성당에 신부님이 안 계셨는지 저를 초대했어요. 그래서 담대히 이건 전도의 장이다 라고 여기고 복음을 담대히 선포했습니다. 왜냐하면 장례식이라는 것은 죽은 자를 위해 있는 것이 아니고 산 자를 위한 장소 아닙니까? 근데 저는 담대히 복음을 전했는데 거기 천주교 성도들이 와 있었어요. 천주교 신도들이. 그들은요, 계속해서 죽은 자를 위해서 기도하더라고요. 거의 밤새 죽은 자를 위해서 이 사람이 지금 죽었는데 천국으로 그렇게 들어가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더라고요. 제가 그때 현세와 내세에 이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을 기독교와, 기독교 안에는 물론 천주교로도 되어 있지만 개신교와 천주교의 차이를 알게 되었습니다. 현세는 하나님의 긍휼함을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산자를 위해서 장례식에서 전도설교를 해야 되는 거예요. 내세는 긍휼함을 받을 수 없는 곳이에요. 거기는 이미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우리가 기도해서 그 하나님의 주권을 바꿀 수 없는 것이 바로 내세라는 것이죠. 우리 다 아시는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 아시죠? 아, 부자는 목이 마를 때 자기에게 긍휼을 베풀어서 나사로의 손가락에 물 한 방울을 찍어서 자기 혀를 서늘하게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까지 거절된 곳이 음부 지옥입니다. 부자는 나사로를 자기 집에 보내어서 이곳에 오지 않도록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죽어서 음부에 간 부자로서는 그러한 고통의 내세를 몰랐다는 것을 후회하면서 부탁을 하는 것이죠. 이것까지도 거절이 됩니다. 그러므로 내세는 하나님의 긍휼함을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자, 이제 성도는 자신의 연약함과 죄인됨을 고백할 수 있는 믿음 안에 있음을 감사해야 됩니다. 오늘 내가 있는 이 자리, 믿음을 주신, 구원을 선물로 주신 이 은혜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말씀을 듣는 자리에 있음도 하나님의 간섭하신 결과로 오늘 내가 이 말씀을 듣고 있다는 것이죠. 풍성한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함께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이렇게 매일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풍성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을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듣고 믿었사오니 이 믿음이 나에게만 정체되어 있는, 머물러 있는 복음이 생명이 아니라 이 복음을 나의 울타리를 넘어서 아직도 구원의 복음을 모르는 자들을 위해서 내 삶이 드려질 수 있도록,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